안녕하세요. 저는 노래하는 사람 그리고 찬양하는 사람 소프라노 홍혜란입니다. 동네에서 꽤나 노래 잘하기로 소문난 그런 꼬마였거든요. 그런 시절을 지나서 전 대학생이 됐어요. 이제 음대를 졸업했는데 저의 앞날은 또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하나님 아버지 계속 찬양할 수 있을까요? 그러던 중에 또 저에게 주신 생각이 이번에는 세계적인 콩쿠르에 한번 나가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주셨어요. 그래서 세계 3대 콩쿠르 중에 하나인 퀸 엘리자베스 콩쿠르에 제가 도전하기로 마음을 먹어요. 근데 이것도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 너무나도 훌륭하고 큰 콩쿠르여서 그런지 제가 소화해야 하는 곡들도 너무너무 많고 이제 이틀 뒤면 벨기에로 떠날 때가 되었는데 마지막으로 저를 가르쳐 주시던 이제 저희 지도교수 선생님 앞에서 그 모든 노래를 쫙 이제 불러보는 시간이 됐어요. 이게 다 마쳤는데 선생님께서 그러시는 거예요. 혜란, 그 콩쿠르 안 나가면 안 돼. 그래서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선생님? 그랬더니 제가 완벽하지 않대요. 그래도 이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길이었으니까 기도했어요. 남편과 같이. 너가 벨기에로 이제 가게 되면 한 달이라는 시간 동안 그 낯선 곳에서 너가 혼자 있게 될 텐데 얼마나 좋은 기회야. 가서 하나님만 찾고 하나님만 만나고 와. 그게 하나님께서 너에게 원하시는 것 같아. 그래서 저는 벨기에로 떠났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만났어요. 하나님께서 꼭 제 앞에 계신 것만 같았어요. 매일 하나님과 일대일로 이야기 나누는 거예요. 그 시간이 저에게 얼마나 귀중한 시간이었는지 몰라요. 그러던 중에 이제 어느 날은 제가 말씀을 또 다 이렇게 읽고 있는데 열왕기하 6장에서 엘리사가 아람 군대에 의해서 쫓기는 그 장면이에요. 하나님, 저의 눈을 뜨게 하소서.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 청년의 눈을 뜨게 하셨고 보게 하셨다. 이렇게 그 즉시 즉시 응답을 해주시는 그의 기도를 보고 저는 그게 충격적이었어요. 그래서 저도 그런 기도를 해봐야겠다 하고 생각했어요. 하나님, 제 기도도 들으시는 거죠? 그러면 저도 이번 콩쿠르에서 1등하게 해주세요. <laughs> 그게 인간적으로 말이 안 되는 얘기였어요. 왜냐면은 그 콩쿠르에는 저 이전에는 동양인이 한 번도 상을 탄 적이 없어요. 그리고 결승이 시작됐어요. 그 무대 위에서도 저는 노래를 한 게 아니었어요. 그냥 계속 대화를 나눴어요. 그 노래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바로 제 앞에 앉아 계셨어요. 그렇게 감사함으로 결승을 마쳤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콩쿠르 다 끝나고 마지막 이제 수상자 발표 날이 되었어요. 그래서 저 앉아 있는데 올해의 우승자는 홍혜란 하고 저는 입을 틀어막고 눈물을 흘리면서 무대로 걸어나갔어요.
First prize, Queen Elizabeth International Grand Prize, Hong Haran.
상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께 그냥 감사하다, 감사하다는 이야기만 하고 내려온 것 같아요. 제 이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각자의 소명들이 있으실 텐데 또 그 소명으로 기쁨과 감사함 가운데 하나님과 늘 동행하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